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오늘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나왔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경차보다는 조금 큰 차를 원하시거나 큰 차보다는 너무 크지 않는 자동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뉴 K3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프레시 등급의 차량입니다. 2022년형 차량이고요. 10,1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짧은 키로수가 정말 매력적인 자동차인데 일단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보험 이력도 빵원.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은 정말 와 대박! 메리트 있는 금액을 가지고 나왔으니까 K3 차량 외관이랑 실내 상태 살펴보러 가실 텐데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자 그럼 함께 가보실게요. Let's go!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AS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All New K3랑 비교해보면요, 앞에 그릴이랑 안개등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했어요. 약간 살짝 페리가 된 차량이고요. 로고 자체도 변했기 때문에 일단 신형 컨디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이 색깔이 은색이에요. 그래서 차량 관리하기 정말 쉬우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K3를 탔었는데 연비 잘 나오고요. 차 좋고요. 잔고장 없이 탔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마음이 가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전면부 설명 먼저 도와드리자면은 보넷 쪽에나도 보시면은 일단은 스톤 칩이 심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중고차 특성상 외판에 스크래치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썬팅 농도도요 괜찮아요. 그래서 따로 가져가셔도 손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썬팅 같은 경우에도 측면부에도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정말 깨끗하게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로수가 10,000km예요. 10,000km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안 하신 것 같은데 타이어 tread도 보시면요, 저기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기스도 보면 없죠. 뒤쪽도 보시면 기스가 일단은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사이드 리피터가 깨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되어 있고요. 컴포트 추가되어 있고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선택 옵션만으로도요 300만원 정도 추가가 된 차량이에요. 보시면 후측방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후면부로 설명 도와드리자면 이제 후면부에 램프 상태도 깨지거나 스크래치한 곳 없고요. 일단 연결되어 있어요, 일자형으로. 그리고 로고 자체도 요즘 변경된 로고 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뭐 크게 뭐 없어요. 깨끗해. 뒷유리 썬팅 상태도요, 보시면은 울거나 찢어지거나 한 거 없이 깨끗한 상태 보이신 거 확인하시죠? 트렁크를 이렇게 열면 중형 세단이라서 아 공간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넓어요. K3 뭐 유모차, 캐리어 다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깨끗한 거 느껴지시죠? 조수석 쪽 측면 부분도 보시면요, 뭐 문콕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은색이라서 조금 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요, 정말 나는 못 찾겠다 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피터가 깨지거나 스크래치한 것도 없고요. 심지어 페인팅 자국까지도 없어요.
제법 넓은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차를 아이들하고 함께 탔는데 아이들이 답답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 공간 괜찮아요. 컵홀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ISOFIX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 카시트 안전하게 태우실 수 있어요. 실내 컨디션이요, 굉장히 깨끗한 게 느껴져요. 천장 오염도도 보이면 없어요. 열선도 준비되어 있고요. 일단 컴포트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시트나 이런 것들 다 준비되어 있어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등받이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은 오염도나 사용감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버튼 시동 준비되어 있고요. 자동차 키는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1190km 주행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안전벨트 경고등 외에는 뜨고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핸들 상태도 보시면은 까짐이 있거나 해짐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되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10.25인치 내비게이션 추가되어 있어가지고 순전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비창에서도 만질 수 있지만 버튼도 준비되어 있어요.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반응 속도 괜찮아요. 그리고 폰프레 들어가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칼플레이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카페이 들어가 있어요. valet mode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라디오 한번 들어봐야겠죠? 핸들에서도 볼륨 조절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따뜻한 바람 먼저. 따뜻한 바람 아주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바람도요, 시원한 냉기 다 느껴지고 있습니다. 핸드폰도 켜졌죠. 무선 충전기 가능한 차량이에요. USB 포트 준비되어 있고요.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그리고 통풍까지. 운전석, 조수석 통풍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핸들 열선. 생각보다 핸들 열선이 정말 따뜻합니다. 겨울에는. 카메라 버튼 누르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제가 후진을 낸다고 해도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토월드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찐덕이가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 차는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랑 함께 보신 K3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외판 컨디션이나 실내 컨디션이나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매력적인 자동차가 아닌가 싶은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곳에 마음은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펙 한번 다시 정리 도와드릴게요. 더 뉴 K3 2세대 프레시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2년형입니다. 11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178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780만원에 K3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해당 차량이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전화문의나 문자메시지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는 K3 차량 외에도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실 땐 어디? 언니네 중고차 잊지 마시고 연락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 쩡이팀장이었습니다. 안녕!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